설 연휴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서울시는 다음 주 월요일인 십이일부터 팔 일간 설명절 지원에 들어갑니다. 서울시는 안전과 교통, 물가와 생활 편의, 취약계층 나눔 등 총 다섯 개 분야의 설날 오 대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올해는 연초부터 전국에서 대형 화재가 잇따른 점, 그리고 연휴 기간과 평창 동계올림픽이 맞물리는 점을 고려해 안전과 교통 대책에 힘이 실렸습니다.
재래시장이라든지 그리고 터미널, 그다음 쇼핑센터 등 다중이용시설 쪽에 집중적으로 설 연휴가 시작되기 전에 점검을 모두 끝낼 예정이고요. 아, 그리고 연휴 기간 중에도 비상대응체제를 집중적으로 가동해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시민의 인명피해가 없도록.
평창올림픽과 관련해선 강원도를 다녀오는 시민들을 위한 교통 대책과 외국인 관광객을 배려한 쇼핑 물가 대책 등이 가동됩니다.
강원도에서 막차를 타고 들어오신 분들이 서울시 안에서 지하철, 버스, 택시를 통해서 신속히 이동하실 수 있도록 막차 시간을 이제 새벽 두 시까지, 최장 두 시까지 연장 운행을 하고 있고요.
설 귀성 귀경객을 위해선 고속 시외버스의 하루 운행 횟수가 이십오 퍼센트, 수송 인원이 오십이 퍼센트 늘어납니다. 물가 대책 차원에선 외국인이 많이 찾는 유명 관광지에서 바가지 물가 점검이 이루어지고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의 설 성수품 유통량을 십 퍼센트 늘려 명절 물가를 통제합니다. 생활 편의 분야에선 연휴 기간 응급의료기관 육십여 곳과 약국 천이백여 곳을 운영하고 나눔 분야에선 기초생활수급자 십오만 사천 가구에 총 사십육억 원 상당의 위문품을 전달합니다. 한편 서울시는 연휴를 노린 환경오염 행위 단속에도 나섭니다. 시는 폐수를 무단 배출하거나 오염 방지 시설 가동을 멈추는 얌체 기업이 없도록 중점 관리 대상 백사십 개 업소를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tbs 이강훈입니다.